안녕하세요. 페이지는 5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챕터 14장 과세표준과 세액계산인데요. 이 14장은 양이 많기 때문에 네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과세표준 계산구조와 이월 결손금, 과표 계산구조와 이월 결손금까지 하고 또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우리 13장까지는 세무조정과 소득처분 영역이었죠. 우리 13장까지가 세무조정과 소득처분이고 이제 14장부터는 서식 흐름입니다. 법인세 계산 서식에서 세무조정과 소득처분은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하단 부분 서식 작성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서식 작성 과정에서는 첫째, 서식 흐름 순서가 중요하고 여기서 추가로 우리 산출세액 계산 및 또 세액감면, 세액공제, 최저한세, 가산세 부분 이런 부분을 하나씩 정리해서 실무하실 때 또 실기시험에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 53페이지, 54페이지 이월 결손금까지 할 건데요. 이 실무 서식에서도 이 이월 결손금 계산서 작성 서식이 가끔 시험에 나오는데 한번 시험에 나왔다 하면 되게 어렵게 출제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세무조정과 소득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임팩트는 없지만 이 내용을 숙지하셔야만 실무 서식이라든가 최종적으로 서식을 작성하는 과정에서 1년 후 실무 흐름 절차를 우리가 숙지할 수 있다는 거죠. 먼저 53페이지 주제 챕터 14장 과표와 세액계산, 15장은 법인세 신고 납부는 별 내용 없고요. 그래서 우리 법인세는 챕터 15장까지 되어 있는데 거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죠. 14장 과표와 세액계산인데 일단 잊고 나서 제가 전체적인 지금까지 배웠고 앞으로 배울 내용들 서식 흐름을 쭉 쓸 거예요. 그리고 좌표를 찍고 이제 접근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1절에 과세표준의 계산 구조죠. 과세표준 그냥 과표라고 그러죠. 모든 세법은 과표와 세율을 가지고 있어요. 부가가치세가 됐든 소득세법이 됐든 법인세법이 됐든 모든 법률은 이 세법은 과표와 세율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과세표준, 과표의 정의는 뭐냐? 과표의 정의는 세율을 곱하는 대상을 말합니다. 과세표준은 세율을 곱하는 대상이다. 그래서 과표가 산출돼야 여기에 세율을 곱해서 산출세액을 계산하겠죠. 자, 1. 과표의 계산 구조 보겠습니다. 내국법인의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 과세표준은 각 사업연도 소득의 범위 안에서 이비소, 이월결손금, 비과세 소득, 소득공제액. 그래서 이월결손금, 비과소득, 소득공제액을, 즉 이비소를 순차적으로 자, 계산하여 공제한다는 거죠. 그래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비소를 차감하면 우리가 구하려는 과세표준, 과표가 산출되는 거죠. 음영색을 봐볼까요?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비소를 차감하면, 이 순서가 정해졌죠? 이비소 차감하면 과세표준이 나오는데요. 이때 이월 결손금은 이제 뒤에서 하겠지만 개략적으로 살펴보면 이월 결손금은 15년 이내, 10년에서 15년으로 <clears throat> 세법이 개정됐죠. 15년 이내 개시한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이월 결손금을 말해요. 물론 이것은 이제 실무 적용할 때는 자, 이월 결손금 그 이월 기간이 과거에 뭐 5년짜리도 있고 10년짜리도 있고 최근 15년까지 있죠. 이렇게 그 부분 다룰 거고요. 하여간 15년 이내에 개시한 사업연도에서 발생한 과거의 결손금, 즉 이월 결손금을 차감한다. 그리고 비과세 소득과 소득공제를 차감하는데 실무에서는 이월 결손금은 이제 존재 흔하지만 비과세 소득이나 소득공제는 거의 적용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비소를 차감하면 과표가 나오는데 실무에서는 차감할 게 이월 결손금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소득공제와 이제 뭐 비과세 소득과 소득공제는 특수한 기업 또는 특정한 상황에서 극히 제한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 기업은 적용할 일이 없어요.